며칠 전에 카레를 사 먹었는데 주인 아저씨께서 이거 어제 끓인 카레예요 라며 자랑하시면서 내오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카레가 오래 끓일수록 깊은 맛이 나서 전날 만들어 다음날 파는 수고를 값지게 여기는 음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선 이틀의 노력은 그렇고 이 맛을 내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찾아보니 주물냄비로 만들면 짧은 시간에 그런 깊은 맛을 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비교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일반 냄비와 주물냄비로 동시에 끓여 보았어요. 그랬더니 정말 얼마 전 먹던 그 카레보다 더 깊은 맛이 났어요. 지금 알려드릴게요. 비교 영상이라 준비한 재료는 간단하게 했습니다. 각각 양파 두 개, 당근 한 개, 카레가루 오십 그램으로 동일하게 준비했습니다. 확실한 비교를 위해 고기는 일부러 질긴 소고기 사태를 사용했습니다. 소고기 간을 위한 소금, 후추, 진간장, 그리고 카레 풍미를 더 업시킬 큐민가루. 또 너무 간단하게 들어가서 이따가 이거 하나 더 넣었더니 카레 맛을 완성시켜 주더라고요. 이따 넣으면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먼저 카레에 꼭 들어가야 하는 양파를 썰어줄게요. 그리고 당근도 넣어주세요. 당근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빼셔도 돼요. 저는 비교 영상을 위해 들어가는 야채가 너무 없어서 넣어줬어요. 감자가 있으시면 감자를 넣으셔도 됩니다. 키친타올로 핏물을 닦아내고 준비한 사태 부위입니다. 고기 어딨어? 하고 찾지 않게 보기에도 좋고 먹는 즐거움이 있게 크게 깍둑썰기를 합니다. 일반 냄비와 주물 냄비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양파를 먼저 볶을게요. 수북해 보여도 숨이 죽으면 양이 줄어드니 꼭 두 개는 넣어주세요. 세 개 넣어주시면 더 맛있고요. 양파에 수분이 없어야 해서 센 불에 볶아줄게요. 주물 냄비는 인덕션 칠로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주물 냄비가 열을 고르게 전달하고 오래 보존해줘서 그런지 양파가 더 빨리 투명해지고 갈색빛을 띠기 시작하네요. 바닥에 누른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양파 누른맛 더하기 이따가 고기 볶으면서 바닥에 누른맛이 더해져서 맛의 풍미가 배가되게 해줄 거예요. 먼저 주물냄비에 고기를 넣고 겉이 어느 정도 익어가면 소금, 후추 넣고 볶아줄게요. 그런 다음 양파랑 같이 볶아주세요. 주물냄비에 고기가 눌러지고 익어갈 때쯤 카레향을 풍성하게 해줄 큐민 분말을 넣어줄게요. 한 숟가락 반씩 양쪽에 넣어서 볶아주세요. 여기에 진간장을 한 바퀴 가해로 쑥 둘러줄게요. 그러면 탄향이 올라오면서 이 향이 고기와 양파랑 버무려지면서 간도 배이고 풍미도 더욱 업이 됩니다.
주물냄비에 있는 고기와 양파가 먼저 익혀져서 물을 넣어줄게요. 냄비 사이즈가 있어서 육백 밀리리터를 부어줍니다. 옆에 냄비는 일 점 삼 리터 부어줄게요. 물이 살짝 끓어오르면 오백 밀리리터는 덜었다가 중간중간 다시 넣어줄게요. 저처럼 덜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이대로 끓여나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냄비가 끓어오르면 카레 맛을 완성시킬 이것을 넣어줄게요. 바로 케찹입니다. 토마토 음료도 괜찮아요. 주물 냄비에는 삼분의 일 큰술, 일반 냄비에는 삼분의 이 큰술을 넣어줬습니다. 케찹에 상큼한 맛이 더해져 깔끔하면서 좀 더 카레를 향해 완성되어 가기 전에 맛까지 끌어올려줍니다. 케찹은 카레가루 넣기 전에 넣어주세요. 주물 냄비가 먼저 끓어오르면서 깊은 육수 맛이 더해져 뚜껑을 닫고 마저 끓여볼게요. 주물 냄비는 뚜껑을 닫으니 수분 증발을 어느 정도 막아줘서 옆에 냄비보다는 육수 양이 확연히 차이날 정도로 줄어들음이 적었어요. 옆에 냄비는 덜었던 오백 밀리리터를 세 번에 나눠서 넣어줬습니다. 카레 끓이는 방법을 찾아보니 일반 냄비에 끓일 때 일 점 팔 리터 물을 준비하라고 하더라고요. 끓이면서 반 가까이 줄어들 걸 생각해서 라고 했었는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이제 카레를 넣을게요. 매운맛을 좋아해서 고춧가루 두 큰술을 넣어서 섞어줬습니다. 오십 그램을 한 번에 넣지 말고 나눠서 넣으면서 농도를 봐주세요. 되직해지면 다 넣지 않고 멈춰주시면 됩니다. 주물냄비 카레는 아직 맛을 보진 않았지만 확실히 물 넣기 전부터 양파와 고기 볶을 때 올라온 풍미가 폭발해서 그런지 꼭 스튜같이 인도 커리집에 파는 색감까지 나와서 맛이 기대가 됩니다. 일반 냄비 카레도 몽글몽글 완성되어 갑니다. 카레가루를 세 번에 나눠 넣어주면서 농도를 확인해 볼게요. 각각 그릇에 담아 식탁에 내어보겠습니다. 주물냄비가 음식의 수분과 맛을 보존해줘서 카레의 진하고 풍부한 맛을 그대로 구현해주었습니다. 훨씬 진하고 녹진한 맛이라서 또띠아에 찍어 먹으니 인도 커리집에서 난을 찍어 먹었을 때 나는 맛이 났습니다. 일반 냄비에서 끓인 카레는 오뚜기 카레맛 플러스 큐민가루를 넣어서 이국적인 향이 살짝 가미된 맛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주물 냄비에 비해서는 깊은 맛이 안 나서 된장찌개 끓이듯 하루 이틀 더 끓여주면 좀 더 깊은 맛이 날 것 같았습니다. 주물 냄비에서의 카레는 양파가 다 뭉그러져서 거의 보이진 않았었고요. 당근도 식감이 안 느껴질 정도로 씹으면 스프처럼 부드럽게 사라지더라고요. 반면 일반 냄비에선 양파도 보이고 당근의 식감은 딱딱한 건 아니지만 씹는 식감은 있었습니다. 고기에서 확실한 차이가 났어요. 사태 부위가 국거리에 주로 사용할 정도로 어, 조금은 질긴 식감이거든요. 근데 주물냄비 카레 속 사태고기는 너무 부드럽고 씹을 때마다 풍미가 와, 그냥 너무 맛있었어요. 이거 보시고 주물냄비에 카레 만드신다면 큼지막하게 큐브 크기의 크기로 썰어서 고기 많이 넣어 드세요. 정말 너무 맛있어요.
수투 속 고기를 먹는 것 같이 부드러웠습니다. 으스러지는 식감은 아니어서 더 좋았어요. 사라져가는 고기가 아쉬울 정도였답니다. 확실히 주물냄비가 열을 고르게 전달해줘서 음식이 균일하게 익혀졌습니다. 카레처럼 긴 시간을 끓여야 하는 요리에 적합했어요. 며칠 끓인 카레처럼 깊은 맛을 내어주었고 음식 재료의 수분과 맛을 보존해줘서 카레의 진하고 풍부한 맛을 그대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보신 것처럼 카레의 색상, 질감, 맛의 차이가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주물냄비 가지고 계신다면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주물냄비로 요리한 카레 맛을 보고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었어요. 여러분은 어떤 요리에서 주물냄비의 장점을 경험해 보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주물냄비 요리에 참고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에도 찾아오시기 쉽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